미스터트롯3 탑세븐 방송전과 차원이 다른 요즘 근황. 먼저 추혁진. 2014년 아이돌로 데뷔했지만 오랫동안 무명이었죠. 미스터트롯 3번 도전 끝에 7위. 지금은 고향 이천시 홍보대사에다가 길만 걸어도 모두가 알아본대요. 6위 남승민. 지금은 해군 군악대 상병으로 군 복무 중이에요. 무대 위 모습도 멋졌지만 지금은 나라 지키는 모습까지 듬직하죠. 5위 최재명은 고향 장수에서 홍보대사가 됐고 장수에서 요즘 누가 제일 유명하냐고 하면 최재명을 외치는 사람들 진짜 많대요. 4위 춘길. 과거 모세라는 이름으로 사랑인 걸 부르며 인기 있었지만 한동안 생계 위해 다양한 일 했었죠. 지금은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와 제2의 전성기 누리는 중이에요. 3위 천록담. 신장암을 이겨내고 나온 그의 이야기에 팬들도 감동받았고 이정 시절보다 더 커진 팬카페까지 생겨서 지금은 진짜 새 출발 중이에요. 2위 손빈아. 8년 단골 식당 할머니가 TV에서 보고 이제는 알아보신다고 하네요. 예전엔 몰라보시던 분들이 이제는 다 알아봐서 신기한 요즘이라고 해요. 그리고 진을 차지한 김용빈. 팬카페 회원수가 무려 20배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 특히 20대 팬층이 폭발적으로 늘어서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진짜 요즘 대세 중에 대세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네요.